하나님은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나를 변화시킵니다. 복음은 나를 성숙하게 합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열겠습니다. 네, 손을 내리시고 한번 따라서 할까요? 자랑할 수 없습니다. 중국의 소림광기라고 하는 유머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어떤 분이 침대 하나를 샀습니다. 집에 들여놓고 보니까 침대가 너무 아름답고 멋있는 거예요. 근데 자랑을 하고 싶은데 집안에 있는 침대를 어떻게 자랑하겠습니까? 궁리를 하다가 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꾀병을 앓고 누워 있으면은 사람들이 병문안을 올 것이고 그럼 이 침대를 보겠지 하는 생각을 갖고는 꾀병을 앓기 시작을 했습니다. 소문이 나자 사람들이 문병을 온 거예요. 보고는 야, 침대 멋있다 <laughs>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또 한 사람이 병문안을 오게 됐는데 이분이 이분 나름대로도 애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속바지를 하나 샀는데 이게 어떻게 자랑을 할까 고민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중국 옷이 바지 입고 바지 옆에 긴 이런 옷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긴 치마 같은 게 이제 바지를 이렇게 감추고 있으니까 이 자랑할 길이 없으니까 고민이 좀 된 겁니다. 그러다가 이 꾀병을 안고 있는 사람의 병문안을 오게 된 거예요. 방에 들어서자마자 한쪽 발을 침대 위에 탁 걸치고는 옷을 탁 펼치는 거예요. 발 안에 새 바지 샀다는 거죠. 그리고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어디가 아프셔서 그렇게 거동도 못하고 누워 계십니까? 아, 그랬더니 이 침대를 구경시키려고 깨고 났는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앓고 있는 병이나 댁이 앓고 있는 병이나 똑같은 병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누구나 자랑하고 싶은 욕구가 다 있지요. 뭔가 조금 있으면은 사람들한테 드러내고 싶은 거죠. 옥한흠 목사님 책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한 번은 교도소에 한 분을 면회를 가게 되어졌습니다. 특별 면회였기 때문에 좀 교도소 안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게 되어졌는데 한참 복도를 걸어가는데 벽에 붙여놓은 글귀가 눈에 쑥 들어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런 거였습니다. 행동은 낮게 가지고 이상은 높게 가져라.
근데 이게 이해가 좀 되지 않는 겁니다. 행동을 낮게 가져라. 여러분, 교도소에 온 사람들이 여러분 다 기가 죽어 있는데 그 뭐 행동을 낮게 가져라 그렇게 말할 필요가 뭐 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왜 그런 글귀를 붙였는지를 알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교도소에 들어왔다고 해서 다 허리를 숙이고 고분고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사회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사회 경력을 자랑을 하고 그만을 뜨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소리치는 사람들도 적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사회에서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었다 한들 교도소에 갇혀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내가 지금 죄수의 신분인데 지난날에 영광이 무슨 큰 자랑거리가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자랑거리가 된다는 거죠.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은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바울이 자랑할 데가 어디 있나? 그렇게 질문합니다. 구원을 얻은 이 일에 있어서 인간이 내세울 만한 그런 자랑이 있느냐라는 거죠. 그렇게 질문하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있을 수 없느니라, 불가능하다라는 말입니다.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자랑할 것이 없을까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 첫 번째는 따라할까요? 믿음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이다. <clears throat> 무엇이 그럴까요? 우리의 구원이 믿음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의 의로 우리가 덧입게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행위에 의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지고 행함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믿음의 법이라는 거죠. 믿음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함을 얻고 구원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 칭의라는 말이죠. 칭한다. 어떻게 의롭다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죄 없다고, 우리가 깨끗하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깨끗하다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이 있고 죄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면은 구원받았다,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 구원에 대해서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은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첫째는 구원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다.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을 행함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여러분, 율법은 구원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원 얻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깨닫고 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주신 것이 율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율법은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규범입니다. 여러분, 이 율법을 하나님께서 언제 주셨습니까? 출애굽하기 전에 주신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은 내가 너희들을 노예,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줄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 율법이죠. 여러분, 그러면 율법은 구원의 방법이 아닙니다. 혹 설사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으로 율법을 주셨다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습니다. 율법은 인간의 행함을 대표하는 말이지요. 즉 인간은 행함으로 기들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구원 얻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다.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얻은 자 되었느니라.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과 행함을 우리 인간의 삶을, 삶 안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관계들을 통해서, 두 가지 관계를 통해서 좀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사업 관계입니다. 여러분, 사업으로 맺어진 관계는 이익을 추구하는 이익관계잖아요.
예를 들어서 을이라는 사람이 갑에게 뭔가를 잘못해서 천만 원의 손해를 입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천만 원을 갚아야 되죠. 여러분, 이런 어떤 손해를 입히고 입는 관계가 되면은 서로 관계가 멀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하면은 회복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을이 갑을 찾아가서 진심으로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래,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여러분, 이건 되게 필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을이 돈을 갚을 생각은 하지 않고 늘 말로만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갑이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래, 말은 그만하고 됐네. 그래, 미안하다면 그만하지 말고 뭐라고요? 돈을 갚게. 아니, 이자는 안 줘도 되니까 원금이라도 갚게. 잘못하는 줄 알았으면 갚아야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사업관계, 이익관계는 말보다 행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은 백날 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빚진 돈을 갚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최소한의 관계가 회복되죠. 이게 여러분 장사관계죠. 그런데 이런 관계가 있죠. 아버지와 아들 관계입니다. 부자 관계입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천만 원의 손해를 끼쳤습니다. 자, 이런 일로 인해서 아버지의 마음이 좀 서운하고 아들과 관계가 소원 또 멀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끼친 천만 원만 계속 생각을 하고 내가 돈을 벌어야지, 돈을 벌어서 갚아야지 해서 열심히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을 드리면서 거기에 이자 백만 원까지 엎쳐서 아버지, 천만 원 원금이고 내가 이자까지 가져왔습니다. 아버지 이제 다 갚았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아들의 책임을 다한 거예요. 근데 자칫하면 이런 관계는요, 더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원하는 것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돈은 안 갚아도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반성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주는 돈보다도 아들의 말과 마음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마음과 말만 있으면 사실은 그 돈 아버지는 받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은 없고 아버지한테 뭐 죄송하다는 말도 없고 그저 돈만 갚으려고 열심히 일해서 돈에다가 원금에다가 이자까지 아버지한테 갚는다 하더라도 오히려 그것은 아버지의 마음을 더 비참하게 만드는 겁니다. 왜요? 마치 그 관계가 장사하는 관계처럼 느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 재산을 탕진한 아들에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돈을 벌어서 네가 탕진한 그 재산 갚아라는 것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서 아버지는 만족한 겁니다. 아무리 자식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그 자식의 그 잘못에 대해서 뉘우치면은 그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부모 마음이잖아요. 이게 부모와 자식 관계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갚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니까 그 고난에 대해서 내가 무언가라도 갚아야지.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조금이라도 더해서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한다 한들 주님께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에 대해서 갚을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내 허물과 죄를 인정하고 감사하면 되는 겁니다. 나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 내 죄 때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할 것은 없지만은 그러나 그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은 그 고백으로 충분한 거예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으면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죠. 구원 얻는 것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내놓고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그 은혜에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따라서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이 없다. 이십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행함이 아니지요. 그러므로 구원 얻는 이 일에 있어서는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유리하고 이방인이라고 해서 불리한 것 아니잖아요. 나이가 많다고 유리하고 나이가 적다고 불리한 것도 아니고요. 많이 배웠다고 해서 유리한 것도 아니고 적게 배웠다고 해서 불리한 것도 아닙니다. 믿음은 남녀노소 그리고 인종과 신분을 초월해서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이 말한 건 하는 것처럼 구원을 얻으려고 그러면 예수님만 믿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율법도 지켜야 되고 절기도 지켜야 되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이건 대단히 불, 불합리한 거예요. 왜요? 이 말은 유대인이 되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유대인이 되라는 말이에요. 그러면은요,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는 불리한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구원의 방법을 만들지 아니하신 겁니다. 믿음이에요. 유대인이 되지 않아도 됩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만 되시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신다. 모든 인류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삼십 절에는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이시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여러분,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은 구원의 방법도 하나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구원의 방법을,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마련해 놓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종교 다원주의를 요즘 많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모든 종교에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길은 다를 뿐이지 결국 구원이라고 하는 종착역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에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갈래 길이 있지만은 결국은 산의 정상은 똑같이 도달하는 것처럼 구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 갈래의 길이 있을 뿐이지 결국은 마지막 종착역은 똑같다, 목적지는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럴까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길이 다르면은 종착역도 다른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구원 얻는 길이 여러 갈래라고 하면은 천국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독교파, 불교파, 뭐 이슬람파, 그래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불교파는 내가 얼마 동안 참선했는지, 나는 면벽 벽만 보고 수행을 육 년 했다 막 해서 막 그런 거 자랑 안 하겠습니까? 이슬람 같은 경우에는 마호멧이 출생한 메카를 순례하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나는 평생 메카를 몇 번 순례했다 막 그거 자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천국이 천국입니까? 그게 지옥이죠. 그죠? 여러분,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면 구원의 길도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아멘 해야 되는데 다른 길이 없는 거예요. 구원의 길은 하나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그 길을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것 없다 그 말이에요. 내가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따라할까요? 예수께서 율법을 온전히 이루셨다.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계속 로마서를 살펴보면서 율법에 대해서 간간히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그들에게 유익되지 못했다. 율법은 구원 얻는 방법이 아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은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생각이 좀 들죠. 아, 그러면은 율법은 소용없는 거구나. 율법은 없어져야 하는 것이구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이 필요 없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고 무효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믿음이 오히려 율법을 성취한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우리의 죄 때문이죠. 물론 우리가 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면에 있어서는요, 그것은 율법의 요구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율법 앞에 서면은 죄가 드러나고 그 죄에 대해서 정죄받고 심판을 받습니다. 이것이 율법의 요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요구대로 하면은 우리 모두가 다 율법 앞에서 우리의 죄를 정죄받고 우리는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대행하여 우리가 져야 될 모든 죄의 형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받으신 거예요. 이를 통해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셨습니다. 좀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은 법을 지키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법을 어기지 않는 거죠. 그래서 법이 하지 말라 그러면은 안 하는 겁니다. 그럼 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법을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법을 지킨다는 표현보다도 법의 요구에 따르는 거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 그게 뭘까요? 벌을 받는 거예요. 벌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하죠. 아직 그 벌금 내면 되지 하고 해봅니다. 그죠? 그건 역시 뭡니까? 법의 요구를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율법을 이루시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은 율법을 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를 통해서 율법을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은 율법의 요구에 응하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그 십자가 위에서 대신 당하시는 것을 통해서 율법의 요구에 응하신 겁니다. 그를 통해서 율법을 온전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죄 없으심을 우리의 의로 돌려놓으신 거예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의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나의 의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한 것이 없이 그리스도께서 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저는 그러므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뭐 해야 합니까? 첫째 따라할까요? 감사해야 한다. 여러분, 탕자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탕진한 아버지의 재산을 갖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그것 때문에 아버지 집에서 내가 평생 종살이 하겠습니다, 그거 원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아들의 심정은 내가 집에 가서 아버지의 품꾼으로 내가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들의 심정이지만은, 그러나 아버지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그를 다시 아들로 받아들이고 그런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는 겁니다. 그게 아버지가 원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율법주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심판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율법주의잖아요. 그러면 십자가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그렇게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십자가 신앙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율법주의나 십자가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주의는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뭐예요? 실패죠. 그러나 십자가 신앙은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 같은 죄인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해서 때로 넘어지고 실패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그 은혜 감사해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수를 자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으니 감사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이고, 그러니 자랑할 것이 없죠. 모든 게 하나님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내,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니 믿음이 좋아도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내가 헌신을 좀 했다고 해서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좀 선한 삶을 산다고 해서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주를 위해서 어떤 수고와 희생을 했다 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세상적인 자랑거리를 다 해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배설물같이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외에는 나는 더 이상 다른 것 알기를 원하지 않는다. 더 나아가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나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뭘 자랑하시겠습니까? 내게 이런 은혜를 베푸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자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겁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여러분, 자랑할 것 없습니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자랑할 것 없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냥 말씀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신앙의 삶을